ワンピースバーニングブラッド。
버닝 블러드. 아, 여러분, 원피스입니다. 원피스. 원피스 버닝 블러드 데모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옛날에 그 원피스를 어, 무슨 게임이 있었는데 그걸 진짜 제가 정말 너무 즐겨하곤 했거든요. 근데 아, 뭐였는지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마침 피에스 스토어를 돌다가 이 게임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어머, 어머 이건 해봐야 돼. 어머 해서 다운을 받아봤습니다, 여러분. 어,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네요. 뭔가 좀 더 쓰리디스러워.
キズリーマグマ
한번 그러면은 백문이 불여일견 해볼까요? 오, 와, 대박. 오케이. 내가 해봅시다.
ワンピースバーニングブラッド。
어, 일 피, 일 피 플레이 컴퓨터와 대전합니다. 어, 선택할 수가 있네.
もう負けねえ。
俺あららら。
아오키지, 에이스, 프랑키, 루피.
ま、
負けねえ。
루피. 이 피는 에이스.
任せとけって。
어, 삼 피는, 삼 피는 랜덤으로 하죠. 오케이, 가볼까요? 결정! 완료! 돌아가기 완료! 옵션! 아, 뭐야, 컴퓨터도 내가 select해줘야 돼? 컴퓨터는 다 랜덤으로 하죠. 완료! 루피 대 프랑키. 코리다 콜로세움에서 싸우네요. 어, 조작이, 어, 너무 많다. 네모 공격, 세모 고유기술, X 점프, 동그라미 가드, 엘원에, 엘원의 네모 버튼, 동그라미 세모, 필살기 일, 이, 삼, 능력 해방, 교대. 진짜 많다. 와, 한계 돌파, 초필살기, 레인지 어택, 왼쪽 스틱 아래 세모는 고유기술 이, 가드 브레이크가 네모랑 X, heavy guard break가, 어우, <gasps> 와, 이거 조작이 만만치 않은데요? 이거 다 어떻게 외우지? <laughs>
うおー、すっお前また一段とかっちょいい。
어, 가꼬이.
刮目せよ。スーパーフランキー。刮目せよ、刮目せよ。
あらら、危険のエース。
가츠모크 새우는 뭐야? <laughs>
やっぱりやめとかね。
ふざけんじゃねえ。お前ら介護の前に俺は逃げねえ。
어, 에이스.
俺様のビームで一発だ。
一度向き合ったら俺は逃げない。
え、ポンズ
어머머머머머머. 나 루피지? 오케이.
え、ポンズ
야.
カルビークードバンクードバン。
어머머머머머. 아, 점프. 오이쿠야. 오, 오, 고무고무. 고무고무.
邪魔だけ。
가드 풀라고. 오케이. 빠세. 레드호크. 어, 예. 오, 아파, 아파, 아파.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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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걸렸어.
ビズリーマグナム。
빠세.
そら。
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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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예, 에이스. 오이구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프랑키, 일로와. 아이고, 아파. 아파, 일어나.
クード
어이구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変態するぞ。
나니? 이게 뭐야?
アイアンパイレーツフランキー将軍。
어, 너무해.
後悔させてやるよ。
야야. 야야. 야야야야야. 이게 뭐야? 이게 너무해.
えれえことになったな。
안 돼. 일로와. 안 돼.
アルチザン。ああ、ちょっと疲れた。
에이스 나왔어. 제자스. 아파. 오케이. 거의 다 죽었어.
おっとっと。
아, 아파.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남은 시간 삼십 초.
熱くなりすぎたな。
할 수 있어. 때려, 때려. 안 돼.
おっとっと。
어이구야. 이런 장거리 공격.
俺は死なねえ。
이겼어. 어, 예, 이겼어. 와. 어, 아쉬워. 어, 아쉬워. 너무 재밌다. 요즘, 요즘 철권 세븐 나왔죠? 아, 원피스가 짱인 것 같아요. 와. <laughs> 어, 끝났어. 아쉬워. 다시 한번 싸웁시다. 어, 처음부터 다시? 아니요. 어, 배틀을 종료하고요. 캐릭터를, 캐릭터를 프랑키를 못 해봤어. 프랑키랑 아오키지를 제가 못 해봤어요. 이렇게 해놓고
あららら。
이렇게 갑시다. 컴퓨터는 또 랜덤으로. 내가 프랑키다 이번엔. 어, 나도 그거 변타이스르 변태하고 싶다. 오케이.
그 변태, 변태를 하려면은 알 쓰리 버튼을 눌러야 되나? 한 개 돌파? 한번 해봅시다.
熱い。熱いね。俺溶けるかも。
いいぜ。お望みなら敵と一緒に溶かしてやるよ。
熱い。熱いね。俺溶けるかも。
いいぜ。お望みなら敵と一緒に溶かしてやるよ。
男あげてんな、ルビー。だがそりゃおめえだけじゃねえってことを教えてやるぜ。
밀짚 모자 일당 조선공.
よっしゃ来いフランキー。男と男の勝負だ。
오토코토 오토코나 쇼부다. 오이구야. 잠깐 잠깐. 어이 잠깐 잠깐 잠깐. 아파 아파 아파. 이 슈퍼는, 슈퍼는 뭐 하는 거지? 음. 오가 요가이 료. 아이고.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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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오키지 좋아.
大丈夫か？
아우, 아파 아파.
呼んだか。
야, 너무해.
終わらねえよ。
빠세.
やるな。
오케이. 구독빵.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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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よっと。
단계 돌파. 어, 나도 변신했어. 와우. <gasps> 스게 스게. 안 보여. 루피가 안 보여.
난리 났어 지금. <laughs>
足元デンジャラ足元デンジャラ足元デンジャラ曲げた。
어이구야. <laughs> 이렇게 프랑키는 갔고요.
えらいことになったな。
안 돼! 일어나, 안 돼! 아오키지.
フェザントバッ
休んでろって。
어, 다 이겼어. 안 돼! 안 돼, 일어나.
ク。ひどいことするじゃないよ。
오케이.
あらら、ちょっとやりすぎたか。
료카이. 아라라라. 너무 심했나. 어, 너무 재밌다. 어, 다시 싸우고, 아, 아, 구매하고 싶다. 일단, 그러면, 어, 일단 또 배틀을 종료하고요. 마지막으로. 역시 인생은, 인생은 삼세 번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어, 아오키지 너무 좋았고, 어, 프랑키의
あ ららら。
仕方ねえ。
변, 변태도 너무 좋았어. 그리고 역시 루피를 해서 이렇게 세 명으로 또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
修行の成果見せてやる。
마지막으로. 어, 너무 재밌다. 이거 딱 이 조작법만 딱 잘 익히면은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うおー、すっげえ。お前また一段とかっちょいい。
あ刮目せよ。スーパーフランキー。
프랑키.
刮目せよ。
<laughs>
刮目せよ。
うおー、すっげえ。お前また一段とかっちょいい。
あ刮目せよ。スーパーフランキー。
이게 캐릭터들이 같으니까 이 처음에 나오는 것도 <laughs> 반복돼서 나와.
刮目せよ。刮目せよ。
あらら、危険のエ ース。
같이 먹고 새우는 뭐, 무슨 소리야.
やっぱりやめとかね。
ふざけんじゃねえ。お前ら海軍を前に俺は逃げねえ。
무사겐자네. 니게네. 가봅시다. 아우, 아파.
エポンドレッド
ナイスファイト。
もう
フェザントバック。
引くか。
그러지.
フェザントバック。ナイスボール。
丈夫なのよ。
ナイスボール。
鉄だから。
일어나. 안 돼. 안 돼. 바꿔, 바꿔, 바꿔. 프랑키 대 프랑키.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봉지를 했다. 웨폰 드래프터. 안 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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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気をつけな。
やるな。
そらそらそら。ナイスボール。アルチザンフェザント。気をつけな。アルチザン。
어우, 야, 오야, 아파, 아파. 안 돼. 에이스 다 죽였어. 이겨, 이겨야 돼.
俺の出番だ。
안 돼. 안 돼. Oh my God.
鉄だから。
안 돼.
間に合え。
빠세.
テロ
안 돼. 죽으면 안 돼.
ウ
Oh my God. 안 돼. 어, 루피 왜 이렇게 세?
ひどいことするじゃないの。
어머머머, 어머. 헉! 변태했어.
これ以上船長はやらせねえぜ。
어이구야. 어이구야.
おっとっと、やっぱお前
약바마이 이마 신도가.
そらアルチザンアルチザンアルチザン。
あとはスーパー任せろ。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ナイスボール。ちょ気をけな。
오예!
本気で俺に勝つ気でいたのか？
어, 이겼어. 오, 너무 재밌다. 아, 아쉽구만요. 이렇게 짧고 굵게 원피스
ワンピースバーニングブラッド。
버닝 블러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진짜.